마이크 필요하시면.
아, 아니요. 그냥, 그냥. 예, 반갑습니다. 오늘 이렇게 국내 굴지의 케이티 우리 그 경북지사입니까, 이게요?
경북 서부지사.
예, 서부지사 우리 또 관계자분들하고 또 지사장님, 상무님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, 저희 소기업 총연합회 구미시 지부와 오늘 이제 업무, 업무 협약을 맡게 돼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앞으로 두 기관이 서로 업무 협약을 통해서 또 이렇게 시너지 효과를 최대한 좀 발휘할 수 있도록 저희들도 그 적극 돕겠습니다. 그리고 또 도움을 또 요청하고, 저희들도 우리 요식업이 그 또 기본이 되어서 또 다른 업종, 업종으로도 우리가 이런 부분들이 좀 확대될 수 있도록 좀 많은 좀 저희들이 또 도움을 요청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 이 자리가 기점으로 해서 서로가 같이 상생하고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